Haedream 부동산 TV. 안녕하세요. Haedream 부동산입니다. 8월에서 9월 이 달이 바뀌면서 인터넷 기사들을 보시면은 이 종합부동산세 때문에 상당히 말이 많습니다. 7월 달에 2022년 종합부동산세 세제 개편안을 발표를 했었죠. 그래서 8월 말에 어느 정도 확정을 질 것이다. 자, 이렇게 보도가 되었었는데 이 8월 말까지 협의가 잘 되지 않아서 옥신각신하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7월 달에 발표된 세제 개편안 중에서 1세대 1주택과 관련된 내용들은 어느 정도 협의가 된 상황으로 보여지는데, 다주택자에 관련된 사항들은 이번에 전혀 어떤 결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살펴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사실 저는 이 다주택자의 종합부동산세 중과가 없어지느냐, 자, 이 부분이 상당히 궁금했었거든요. 왜냐하면 그 종합부동산세 금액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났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결정된 내용을 간략하게 말씀드려보면은 1세대 1주택인 경우에 올해는 14억까지 종합부동산세를 부과하지 않겠다, 이런 개편안을 냈었는데 결국 이 부분은 협의가 되지 않아서 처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공정시장 가액 비율의 경우에는 올해 100%로 적용될 예정이었는데 60%로 하향 조정한다고 했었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60% 적용하는 것에 커다란 변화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러면 7월 달에 발표한 종합부동산세 개편안은 향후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세제 개편안도 역시 법에 근거해서 운영이 되다 보니까 저희가 이 부분을 확실하게 파악하기 위해서는 법률인지 시행령인지, 자, 이 부분을 정확히 확인해 봐야 됩니다. 자, 법률 같은 경우에는 국회 심의를 거치죠. 이번에 발표한 세제 개편안은 정부가 입안한 법률이 국무회의를 통과한 상황이고요. 아직 국회 심의를 거치지 않은 상태였었죠. 7월 달에 발표가 될 때만 해도 거의 확실한 아니다, 이렇게 생각이 들었었는데 지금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상당히 변수가 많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시행령은 대통령령이라고도 하는데요. 국회 심의와 상관없이 대통령이 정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시행될 예정이었던 세제 개편안이 시행령이라고 한다면은 국회와 상관없이 대통령이 시행을 할 수 있는 상황이고, 법률을 개정하는 경우에는 야당의 도움 없이는 개편이 되지 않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부분을 알고 관련된 내용을 더 깊숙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다주택자의 중과세, 조정 대상 지역 같은 경우에는 2주택자와 1주택자 상당히 큰 차이가 있었죠. 하지만 이 부분을 없애고 금액 기준으로 부과하겠다. 그리고 이 2주택자, 3주택자의 그 징벌적인 중과세를 없애서 1주택자와 통일시키겠다. 자, 이런 개정안이었었습니다. 하지만 이 개정안은 종합부동산 세법을 개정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국회의 심의를 거쳐서 국회 통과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관련된 내용은 아직 보도가 되고 있질 않습니다. 2023년 1월 1일부터 시행될 예정이었었는데 종합부동산세가 12월 달에 부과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1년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으니까 아직 이 부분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사항이 보도가 되지 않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기본 공제 금액인데요. 자, 1세대 1주택은 11억으로 개정이 된 상태인데 올해 14억으로 하는 부분이 결렬이 됐었죠. 자, 그러면 다주택자는 6억에서 9억으로 상향 조정이 된 것인지, 오늘 제가 관련된 내용을 하루 종일 살펴보았는데 이 부분에 대한 내용은 정확하게 언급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된 건지 아니면 무산된 건지 정확히 확인이 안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 부분도 종합부동산세 세법을 개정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쉽지는 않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다음은 공정시장 가입 비율인데요. 자, 이 공정시장 가입 비율은 종합부동산세법 시행령입니다. 그러니까 국회와 상관없이 대통령이 시행할 수 있는 상황이죠. 자, 제2조의 4를 보시면 공정시장 가입 비율은 60%였었죠. 그런데 2019년부터 점차적으로 상향 조정이 돼서 2021년에는 95%, 그리고 올 2022년에는 100%를 적용할 예정이었었죠. 하지만 60%로 하향 조정이 되는 것으로 어느 정도 결론이 났습니다. 이 공정시장 가입 비율은 시행령이기 때문에 여당에서 60%를 결정해서 실행할 수 있는 상황이었고, 이에 반해서 야당은 80%를 제안을 했었죠. 그래서 어떻게 결론이 날 것인가 상당히 궁금했었는데 결론적으로는 60%로 시행이 되는 것으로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협의가 잘 되지 않은 사항들이 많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올해 이 공정시장 가입 비율이 100%에서 60%로 상당히 많이 하향 조정이 되었기 때문에 종합부동산세 납부하는 금액도 많이 낮춰졌죠. 자, 이 부분이 상당히 큰 변화가 있었고요. 다주택자의 종합부동산세 중과가 없어진다라고 하면은 2주택 이상 갖고 계신 분들의 종합부동산세는 생각보다 많이 줄어들게 되죠. 하지만 아직 그 다주택자의 종합부동산세가 결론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내년 이맘때쯤 결론이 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